한번 저희가 한번 물색해보죠.
자, 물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길 쪽에도 이제 사람들이 몰리네.
아, 무스를 너무 바르셨네.
저 유승준 씨? 죄송합니다.
<laughs> 형님, 불쾌해요, 형님.
아, 버릇이 돼가지고 미안해. 너무 진한데? 내추럴한 친구가 없나?
네.
메이크업 안 하고? 그 외국분 얘기해줘.
외국분, 예, 외국분 한 번만 가볼까요?
네, 그 앞에. 외국분 안경 끼신 분.
어?
그치, 괜찮지?
예.
안경 벗기고 머리 딱 하고 메이크업 쫙 하면 기가 막힐 것 같아.
예.
이게 웨이브 주잖아. 미란다고. 야, 나가!
오!
Hi. Hi. 아, where are you from? 아, 불가리아. 한국말 좀 해요? 코리아 뷰티에 관심 좀 있어요? 있어요? 잠깐만 가서 전문가들의 손길을 느끼면 최고의 아름다움으로 우리가 만들 수 있어요. 더욱더 빛나게 도와줄 수 있어요.
10 minute, 10 minute.
10 minute. 안경을 벗으시고 코리안 뷰티만 살짝 들어가면 아만다사이프리드.
아, 에만다. 아, 나이스 에만다.
야, 한국에 온 지 얼마 됐어요?
6개월.
6개월. 선생님, 시간이 없습니다. 들어가 주세요. 사실 붐꼬리 2인방이거든요.
네.
예, 할리우드 촬영장인지 같아.
<laughs> 와.
그 약간 느낌이. 아, 야, 안경만 벗었는데 느낌 확 달라.
네. 왔어요?
자, 과연 어떤 스타일이 나올지 벌써부터 기대가 되고. 그리고 이게 보통 뷰티라고 그러면 우리가 샵 가고 이러잖아.
네.
근데 건물 주차장에서 이렇게 바꿔주니까.
아, 너무 좋아요. 너무, 진짜. 예.
담배를 너무 폈어. 여기 봐봐.
심지어 여기가 밤에 되면은 <laughs> 무상방뇨 많이 하는 데거든요, 여기.
이게 아니, 여기가 리얼이에요, 리얼.
리얼이요, 리얼.
야, 우리 분박스가 원하는 거.
예.
그 자리가 곧 뷰티 샵이 된.
어우. 아, 진짜 예쁘시네.
아, 완벽하네, 완벽해. 좋아, 좋아. 대박이야, 진짜 너무 변했어. 바뀔 때가 제일 뿌듯한 것 같아, 그치?
네. 네 개, 네 개 달라 그럴게요, 그럼 네 개.
그래, 그래, 네 개, 네 개.
네.
약한 거 발라줄게.
끝나신 거예요?
아, 진짜? 여기 가야지. 도나씨.
아, 아,
와, 와,
아.
와. 오, 도나, 도나. 아니, 아까 우리가 알던 그 안경에 머리 한 바가지 눌렸던 그 친구가 아닌데, 이건?
안경으로 이쁜 거 다 가렸었어.
그래, 이게 제가 뷰티의 중요성을 오늘 완전히 보여주고 있는 거야.
와.
어느 쪽에 포인트를 던지지 직접 얘기 좀 해주세요.
모질이 너무 얇다 보니까 축 처지거든요.
예.
그래서 여기 밑에를 강조하기 위해서 좀 부풀리게 웨이브를 접었어요.
워낙에 이목구비가 너무 또렷해서 그냥 음영 위주로만 넣어도 또렷한 감을 더 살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음영 위주로 많이 넣어줬어요.
아, 너무나 아름답습니다. 저기 일단 선물로 떡꼬치를.
이렇게요. 좋아요? 아, 좋아요. 남자친구 있어요? Boyfriend? 왜 없어요?
몰라요.
몰라요. 남자친구한테 한마디, 미래 남자친구한테.
아, 이쁘다. 진짜 이쁘시네.
말을 안 해도 그냥 아름답네요. 아, 선생님들이 예, 이런 데 있을 곳이 아닌데.
그러니까요. 이렇게 주차장에서 모실 분들이 아니에요, 저희가.
일단 예, 저희가 그래도 계약한 게 있으니까 예, 제가 두 분 또 밀어 넣어야 돼요. 요거 좀 정리 좀 하고. 선생님들이 핀 건 아니죠?
아니요.
예, 선생님들.
아, 형 이미지.
왜?
아, 형 이미지 좀. 형 이거를 집을 필요는 없잖아요. 침이 묻어 있어.
야, 요것도 뷰티야. 이 립스틱 봐. 요 색깔 이거 몇 호야?
아, 형.